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던 뉴트랙스 디젤 1.6 l 티코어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쉐보레 던 뉴트랙스 디젤입니다. 2018년 시 2018년 6월 경유 오토 어 다크그레이 색상이고요. 키로수는 7만 3천 0백 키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는 73,000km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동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채널, 트렁크 방향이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더 뉴트렉스 DJ 1.6 LT 코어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립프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샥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자수원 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 다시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로수 73,411km 나와 있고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쉐보레 더 뉴트렉스 디젤 말씀 드리면서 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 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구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자리만 알려주면 감사 하겠습니다. 쉐보레 더뉴 트렉스 5323 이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타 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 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더뉴트랙스 DJ 1.6 LT 코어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